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7장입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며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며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예레미야애가서 5장 11절에서 22절입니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치다가 엎드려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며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애가서 5장 11절에서 22절입니다. 어찌하여 라는 제목입니다. 첫 번째, 죄를 경계하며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합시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인하여 부녀들은 침략자들에 의해 욕보임을 당하고 장로들은 존경받지 못하고 어린아이들은 노동해야 하고 이스라엘 원로들은 재판권이 없어졌고 소년들의 즐거운 노래도 사라졌다고 아뢰입니다. 그리고 면류관이 떨어졌는데 이 모든 것은 범죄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이 겪는 어려움 때문에 마음이 피곤해졌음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인하여 부녀자들이 침략자들에 의해 욕보임을 당하고 장로들이 존경받지 못한 모습은 당시 사회적 도덕적인 붕괴를 나타냅니다. 어린아이들이 노동에 시달립니다. 원로들이 재판권을 잃고 있는 것은 정의의 상실을 의미합니다. 소년들의 즐거운 노래가 사라진 것은 공동체의 기쁨과 희망이 사라졌음을 보여줍니다. 예레미야는 이러한 고통의 원인이 이스라엘의 범죄에 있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마음도 그로 인해 피곤해졌다고 표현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멸망은 단순한 정치적인 패배가 아닙니다. 도덕적인 영적인 붕괴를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이 정상적인 자신의 위치에 있지 못하고 굴욕과 수치를 당하는 것은 모세와 예레미야 등에 의해 예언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영적인 순결성을 거부했던 백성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관계를 단절합니다. 정상적인 위치를 잃고 굴욕과 수치를 당하는 모습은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했을 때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그들의 정체성과 존엄성이 상실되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그 결과로 개인과 공동체의 정체성과 존엄성이 상실될 수 있습니다. 죄는 단순히 도덕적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와 하나님과 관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우리는 죄를 경계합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회개의 겸손의 자세를 가져야 될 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죄를 인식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려는 노력을 포함합니다. 서로의 잘못을 용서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영적인 순결성을 지키기 위해 함께 기도하고 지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하나님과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죄에 대한 경각심을 잃지 않으며 말씀과 성령의 다스림 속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어찌하여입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변하지 않는 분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잃고 버리신 같은 고통을 느낍니다. 이러한 상황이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지에 대해서 절망적인 마음을 드러냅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겪는 그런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 갈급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복과 구원의 필요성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불변하심에 근거해서 미래의 구원을 호소합니다. 밝은 소망을 피력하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영원히 계셔서 영원한 왕 되심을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주권에 의해 이스라엘이 망하기도 하고 회복되기도 한다는 믿음을 전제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절대적인 통치권으로 시공을 초월하신 하나님은 유다를 포로로 한 바벨론 제국이 아무리 막강한 세력을 과시한다고 할지라도 조만간에 소멸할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유다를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은 조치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예레미야는 그의 소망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처럼 우리의 죄로 인해서 겪는 고난을 진솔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죄, 연약함을 인식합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회개하는 자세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가 회복을 간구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소망은 하나 여호와께만 있습니다. 시편 39편 7절에 소망은 여호와께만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아무리 칠흑 같은 삶이라고 할지라도 세상의 만물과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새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소망이 견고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시다. 예레미야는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과거의 영광, 평안을 다시 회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절망과 고통을 표현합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졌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고난을 겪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영적인 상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상황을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돌이키시며 그들이 주께로 돌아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이는 회복의 희망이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음을 강조합니다. 그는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회개뿐이라고 말합니다. 이 회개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는 인간의 의지와 노력만으로 죄를 회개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새롭게 창조하여서 옛적의 이스라엘의 민족으로 되돌려서 그들의 영혼을 정화하고 회복의 기회를 주셔서 궁극적으로 그들을 다시 일으키시려는 의도를 가지고 계십니다. 희망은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앞으로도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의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희망이 인간의 존재의 근본적인 요소임을 강조합니다. 희망이 없이는 삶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지를 잘 나타냅니다. 겨울의 혹한은 고통과 단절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봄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저녁이 깊어질수록 새벽이 더욱 가까워지는 것처럼 힘든 시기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중요할 줄 믿습니다. 희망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시다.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가 5장 11절에서 22절입니다. 어찌하여 라는 제목입니다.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합시다. 어찌하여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항상 하나님과 관계를 소중히 여기게 하옵소서. 죄에 대한 경각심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과 성령의 다스림 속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아무리 칠흑 같은 삶이라고 할지라도 세상 만물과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시고 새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소망이 견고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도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음, 음.